그러면 그 내용 심사, 내용 심사는 어떤 게 있는지. 여기 보면 내용 심사 여기죠, 내용. 관계 법령에 접촉되어 있는지 여부. 이제 이건 이제 나중에 이제 쭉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단체협약하고 접촉되는지 두 이제 노동부에서 심사하게 되고요. 행정지도상에 배치되거나 사회 통념상 급히 부당하다고 판단되는 경우. 제가 삼 년 전인가 신문 읽다 보니까 시말서를 열 번을 받고 해고를 했는데 그 해고가 부당하다고 판결이 나서 신문 기사에 가십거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바, 법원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사회 통념상 극히 부당하다고 판단된다라는 내용으로 한 것 같아요. 근데 시말서를 열 번이나 썼는데 왜 이렇게 부당하냐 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시말서를 처음에 쓸 때는 좀 긴장을 하나 봐요, 사람이. 근데 두 번째 또 썼어요. 세 번째 썼어요. 쭉 열 번을 쓴 거예요. 근데 이 회사는 쓰라고만 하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냥 내가 무슨 일 하고 한 장 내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근로자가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해고, 즉 근로자의 생존권을 박탈하는 이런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, 판례. 이 해고를 그 기준에서 이제 보게 됩니다. 그럼 생존권을 박탈하려면 사회 통념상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볼 때 열 번 쓰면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그죠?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보시면 기준이 불명확하여 노사 간 다툼의 소지가 있는, 있는지 여부. 변경된 취업규칙이 전반적으로 근로자에 불이익한지 여부. 그, 제가 문제, 여기, 여기 없는 문제인데, 제가 며칠 전에 받았던 질문 중에 좀 헷갈렸던 문제. 그, 회사 규정에 보통 병가, 여기 병가 규정 없으신 사업장 있나요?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리고 휴직 규정이 보통 다 들어갑니다. 근데 보통 병가에는 일정 부분 기본급을 뭐 지급한다고 내용이 나온 경우도 있고요. 뭐 아니면 뭐, 뭐 기본급의 삼십 퍼센트를 준다라든지 일정 기간 동안 이런 내용이 나오는 데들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업장에서 그 병가 신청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분은 여자분인데 그 특수한, 아, 특정한 업무를 병원에서 소견이 어떻게 나왔냐면 그 결혼을 했는데 아기가 좀 없었나 봐요. 그래갖고 그 업무를 하면 아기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 업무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소견이 나왔나 봐요. 그랬더니 그 회사 규정에는 병가를 신청할 때는 의사 소견서를 첨부하라고 돼 있거든요. 첨부를 해갖고 삼 개월 동안 업무를 안 하겠다고 들어온 거예요. 이거 질문입니다. 병가를 준 게 맞을까요? 아니면 휴직을 시키는 게, 휴직을 준 게 맞을까요? 의사 소견서 들어왔고요.
휴직.
이유는요?
병가는 실질적으로 상해를 다시 당- 당했거나 어떤 뭐 자기 근로를 못하는 부분이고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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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얘 경우에는 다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의 어떤 이익이랄까요, 뭐 그런 것 때문에 내, 내는 그 법에서 휴직이 맞지 않나.
다른 의견. 예.
다른 쪽으로 전환 대체를 시키는 게 다른 업무를
아, 다, 네. 다른 업무로 전환.
할 수 있잖아요.
그죠. 일단 제가 문제를 낼 때 휴직이 맞을까요? 병가 맞을까를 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의견은 절대적으로 맞는 의견일 것 같아요, 제가 봐도. 예. 근데 일단 질문을 들어오면 이제 질문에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말씀하신 대로 휴직이 맞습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은 기준이 명확하거든요. 회사의 취업규칙 다 병가라고 써있지 그 병가가 병이 뭔지 정의하는 게 없어요. 하지만 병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본다든지 아니면 근로관계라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이제 답은 나와요. 일단은 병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근로관계를 보면은 근로관계라는 건 근로자는 근로를 제공하는 거고 사업주는 그 근로에 대한 대가로 임금을 지급하는 관계입니다. 근데 근로관계에서 근로자는 처음에 입사할 때부터 수년간 이 신체 조건으로 근로관, 근로를 제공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. 그런데 근로를 제공 안 하더라도 상에 나와 있는 임금 일부를 달라라고 이제 하는 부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근로관계 애초에 병이 뭔지를 따지기 전에 근로관계에서 하자, 하자가 나온 게 없다라는 거죠. 근로자의 신체 조건 자체가 그 근로를 제공하지 못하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그 휴직을 하는 게 맞겠다고 이제 의견을 좀 제출했는데, 그 취업규칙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기준이 불명확하다. 근데 아시겠지만 따져갖고 명확하지 않, 그 불명확할 수는 없어요. 우리가 최소한 근로기준법, 그 다음에 시행령, 시행규칙을 만들고도 안 돼갖고 예규, 규정 따로 만들고요. 회사는 이제 취업규칙을 또 따로 만들고요. 그런 상태에서 그것도 안 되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끔가다 기한하고요. 양식 만들고요. 다 이 명확하게 하려고 다 그런 것들이에요. 반대로 얘기하면 기준이 불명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. 아무리 잘 만들어도. 그래서 최소한의 그런 것들은 그 앞에 나온 아까 취업규칙에 관련된 사례 보셨죠? 대법원 판례 뭐 이런 것들이 왜 판례가 걸렸는지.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서 어떤 조항을 바뀔 때는 사회적 타당성은 그쪽에서 저희는 찾거든요. 판례에서. 근데 그 심사를 어, 이런 내용들을 심사하는데 심사에 통과하지 못하면 어떤 조치가 있는지 라고 했을 때 변경명령을 하나 봐요. 노동부에서 이제 변경명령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서식에 의해서 이십오 일 내에 시정하도록 지시하고요. 십오 일 이내에 시정하도록 또, 또 다시 또 시정을 합니다. 그리고 시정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감독관이 십일 일 내에 보고하고 이제 수사에 착수를 한대요. 근데 아까 제가 취업규칙은 십 일 이상이 됐을 때 즉시 신고해야 된다고 했죠. 그렇게 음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그 어떤 근로자가 굉장히 열을 좀 받았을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까지 간 것 같아요. 근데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계속 시간 줍니다. 일단 바꿔라 바꿔라 바꿔라. 그리고 이제 수사에 착수해서 위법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바꾸는 수순으로 이제 가겠죠. 일단 기본적으로 취업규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, 잠깐 한 시간? <laughs> 네, 말씀 좀 드린 것 같고요. 지금까지 강의 내용에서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우리 회사의 경우는 이렇더라 말씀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, 말씀 나누겠습니다. 제가 기본적으로는 강의를 오십 분 강의하고 십 분을 쉬도록 할 거고요. 근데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시간이 취업규칙을 실제로 이제 검토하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은 제가 교환 자체가 심사 요령, 이, 이 심사 요령을 뒤에 다 붙여놓은 거예요. 그래서 실은 그 심사 요령 보시고 옆에다가 제가 우리 회사는냐고 이렇게 메모장을 놨죠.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시고 우리 회사는 이거랑 좀 틀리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같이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고요. 아니, 그렇게 좀 강의하려고 제가 그렇게 교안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또 여기에는 지금 우리 교안은 없는데 제가 중간중간 사례들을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그 사례를 말씀, 사례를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사항 당장은 없으시죠? <laughs> 네, 그럼 일단 잠깐 쉬고요. 그 세 시 정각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